안녕하세요. 저는 넘치는 열정과 에너지로 춤을 추고 있는 20살 송희수입니다. 저를 대신하는 키워드는 댄스, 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처음부터 제 꿈이 댄서 안무가였던 건 아니었어요. 원래 저는 아이돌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춤추고 노래하는 걸 좋아했고 남들 앞에 무대 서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아이돌을 꿈으로 가지고 거의 한 3년? 3년 좀 더 넘게 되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보컬 선생님께서 너는 예고 준비 안 하니? 너는 예고 갈 생각 없니? 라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반고 가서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말이 안 되는 대답이죠. 왜냐면 물론 되게 열려있는 고등학교도 정말 많고 하지만 애초에 예술고등학교에 진학을 하는 게 제가 뭔가 희망하고 있는 진로에 좀 더 가깝게 되게 다가갈 수 있는 길이었는데 그때는 그냥 정말 생각 없이 저는 일반고 가서 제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다. 뭔가 너가 그래도 예고를 한번 도전이라도 해보는 게 어떨까? 라고 이제 권유를 해주셔서 알겠습니다 하고, 근데 그때가 정말 예고 입시가 얼마 안 남은 상황이었어요. 근데 노래로 진학을 하기에는 자신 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아, 그럼 제가 한번 춤으로 진학을 해보겠다 라고 해서 짧은 시간 준비를 했는데 붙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댄서들의 저와 같은 나이대 동년배에 정말 춤을 추는 친구들과 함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느낀 게 정말 너무너무 많았어요. 뭔가 하나의 터닝 포인트라고 하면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안무가가 되는 도입이었다고 뭔가 댄서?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찐으로 나는 댄서를 할 거야, 나는 정말 안무가를 할 거야 라는 친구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그 친구들이랑 교류를 하고 학교에서 이런저런 장르를 배워보면서 와, 난 정말 춤을 춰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어쨌든 되게 나름 오랜 기간 동안 내가 아이돌을 하고 싶다라는 꿈을 가지고 있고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게까지 오래 가지고 있었는데 아무런 성과가 없었다는 거는 나는 이 분야에선 타고난 게 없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유별나게 예쁘거나 아니면 막 노래 실력이 진짜 유창하거나 막 정말 피지컬이 너무 타고나거나 이런 것가 아니었어서. 근데 이제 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돌은 정말 타고나야 하는 것들이 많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뭔가 아이돌을 할 그런 타고난 것들은 없었다 라고 이제 정리를 하면서 꿈을 포기하게 되고 이제 정말 찐으로 댄서의 길로 들어서게 됐죠. 그렇습니다. 현재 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스걸파가 제일 뭔가 인상 깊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감정의 변화도 많았고 가치관의 변화도 굉장히 컸고, 아무래도 되게 고등학교 내내 춤을 열심히 춰온 마지막에 되게 결과물, 졸업하면서 제가 함께 같이 가지고 온 커리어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스걸파 우승이라는 그 타이틀 자체가 되게 영광스럽고 또래들 사이에서 어쨌든 1등을 했다는 것 자체에 저는 정말 너무 큰 의미도 있었고, 그래 희수야, 너 고등학교 동안 정말 열심히 춤췄다, 정말 열심히 잘 해왔다를 뭔가 증명받는 기분이었어요. 준비하는 내내 배운 것도 너무너무 많았고 그렇게 뭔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스트릿걸스 파이터라는 방송을 한다고 했을 때 저는 와, 난 이거 무조건 나가야 한다고 생각했었어요. 왜냐면 어쨌든 저는 그때 정말 19.9살, 정말 그 10대 여고생의 마지막 끝자락이었고, 되게 고등학교 동안 정말 열심히 춤을 춰왔고 내가 지금까지 춰온 이 춤들을 정말 세상에 알릴 수 있는 기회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스걸파 이전에 스우파라는 프로그램이 정말 너무너무 잘 됐었고 되게 흥행이 정말 보장되어 있었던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더더욱 고민 없이 난 정말 이 프로그램에 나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스걸파 하면서 이렇게까지 춤추는 여고생이 많은 줄 몰랐어요. 처음에 사전 미팅을 하러 갔을 때 정말 방송국 대기실이 정말 꽉 찰 정도로 거의 50팀 정도 가까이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와, 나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춤추는 여고생이 이렇게 많구나를 또 이제 한번 되새김하는 그런 또 계기였던 것 같고, 그러면서 너무 좋은 친구들이랑 같이 팀을 꾸릴 수 있게 됐고, 처음부터 성적도 너무 좋았고 하는 내내 정말 심경의 변화도 너무너무 많았고, 내가 진짜 뭔가 평소 정말 제가 춤을 추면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너무 많이 경험해본 것 같아요. 막 방송 그냥 그 자체만으로 부담도 정말 많았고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도 정말 많았고 그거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감도 정말 많았고, 어떻게 보면 그 부담감을 이겨내고 너무 좋은 성적을 거둬서 그중에 우승을 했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고 이제 스걸파 끝난 직후에는 그냥 정말 바빴던 것 같아요. 댄서가 평소에 하고 있던 일 외에 되게 새로운 경험도 엄청 많이 했고, 뭔가 방송부터 광고, 뭐 다양한 컨텐츠 촬영 이런 거부터 해서 정말 거의 한두 달 동안은 계속 그렇게 턴즈 일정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나름 스걸파가 끝난 지도 이제 거의 반년이 다 되어 가고 지금은 뭔가 제가 좀 댄서로서 되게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씬에서 뭔가 입지를 알리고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 물론 제 첫 씬의 입성이 스걸파 우승이라는 건 정말 너무나도 최고의 커리어로 시작을 했지만 어쨌든 그걸 이어나가고 춤에 대해서 계속 커리어를 쌓아가는 건 정말 제 몫이기 때문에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해외 워크숍도 다녀오고 뭔가 이런저런 곳에서 정말 열심히 춤추고 뛰고 있습니다. 저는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라고 말한다면 스걸파가 끝난 직후였던 것 같아요. 넘치는 관심에 정말 너무 과분한 사랑도 받았고 새로운 것들이 너무 많아서 신기했던 것도 맞지만 그래서 그만큼 힘들었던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앞서 말했던 그 심경의 변화가 너무 크게 찾아온 거죠. 어쨌든 저는 정말 춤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되게 달려왔는데 갑자기 이런저런 유명세를 얻으면서 나는 인플루언서인가 댄서인가, 나는 왜 춤을 추고 있었고 나는 춤을 사랑하나 부터 시작해서 정말 나는 누구인가, 제2의 사춘기라고 해야 할까요? 뭔가 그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던졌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춤이 너무 싫어졌었고 제가 되게 상업적으로 이걸 이용하는 것 같은 거예요. 옛날에는 되게 그냥 정말 춤만 춰도 너무 재밌고 연습만 해도 너무 재밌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일이 되면서부터 조금씩 지치더라고요. 뭔가 의무적으로 계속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하고 내가 계속 증명해내야 하고 이것들이 너무 부담이 많이 됐는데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시기 때 춤 안 췄어요. 춤 안 추고 그냥 엄청 여행 많이 다니고 친구들이랑 막 놀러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갑자기 또 춤이 너무 추고 싶어지더라고요. 근데 그런 마음가짐으로 또 춤을 추니까 너무 재밌고 아, 정말 힘들 때는 좀 쉬어가도 되는구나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는 사실 뭔가 정말 제가 개인 연습을 하고 내가 정말 춤에 시간을 쏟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조차 너무 부족했어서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거의 진짜 홍길동처럼 살았어서 내가 정말 춤에 정말 온 관심을 쏟을 시간조차 되게 부족했던 것 같아요. 뭔가 그 시간들을 되게 저한테 힐링하는 시간들로 많이 썼었던 것 같고 저는 사실 제 앞으로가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살고 있는 거는 사실이고 욕심도 많고 도전하고 싶은 것도 정말 많아서 물론 앞으로 어떻게 하냐, 어떻게 증명해 가냐, 어떻게 춤을 추냐는 제 몫이지만 되게 이것저것 새로운 것들을 많이 시도해보고 싶고 뭔가 지금처럼 되게 꾸준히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처음 춤을 시작했을 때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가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어쨌든 춤을 추는 사람이고 뭔가 춤으로 일을 하면서 느낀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정말 그냥 그 행복을 가지고 계속 평생 춤을 췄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앞으로의 송희수의 최종 목표는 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춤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다녔는데, 이제는 내가 무언가 최종 목표를 정해놓으면 그 목표를 이루고 났을 때는 춤을 안 춰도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루고 싶은 단 하나를 아직 정하고 있어요. 내가 춤으로서 가장 이루고 싶은 그 목표 하나를 딱 정해놓고 저는 그 목표를 이뤘으면 와, 나 이제 다 했다. 뭔가 정말 내가 춤으로서 할 수 있는 걸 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그 목표를 되게 소중하게 아직은 정하고 있는 중인 것 같고, 춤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할 거예요 라는 그 마인드는 변함은 없지만 목표가 있어요? 라고 물어봤을 때는 섣불리 대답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되게 신중하게 정하고 있어요. 뭔가 그 목표를 이루고 나면 아, 다 했다 라는 생각으로 뭔가 그만두게 될 것 같아서 안 정했었는데, 이제는 내가 그걸 이뤄서 그만둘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정말 그동안 열심히 산 게 아닐까? 라고 좀 생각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신중하게 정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뭔가 제가 그 목표를 정하고 그리고 또 그 목표를 이루게 됐을 때쯤엔 정말 멋있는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정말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되게 두려워했던 사람이거든요. 거창하게 무언가를 쌓아놓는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안정감을 선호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근데 내가 정말 앞으로 더 나아가려면 그냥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되게 계속 부딪혀봐야 하는 것 같아요. 스걸파가 끝나면서 앞에 나서는 걸 두려워하지 말자라는 가치관으로 되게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옛날에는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했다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자, 실패를 무서워하지 말자. 솔직히 그것만 있어도 정말 뭐든 할 수 있거든요. 다들 내가 먼저 해볼게, 뭔가 내가 도전해볼게, 내가 나서볼게, 이런 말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정말 뭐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믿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춤이 아닌 모든 분야에 해당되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가치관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되게 저도 항상 되새김질하고 살아가고 있어서 그런 가치관으로 또 살아가고 싶어 하고, 되게 대담하고 용기 있는 사람들을 보면 멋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송희수의 인생 이력서였습니다. 안녕!